이상하게 참 모서리 이런 자리가 참 저는 익숙합니다. 낯설지 않아요. 오늘의 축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BS 노컷뉴스 오해원입니다. 오늘의 K리그 앱과 오늘의 축구 유튜브에서 만날 수 있는 오축 승부예측 K리그1 32라운드 주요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과드릴 일이 하나 있습니다. 지난 30라운드 제가 3경기를 예고했는데 그중에 한 경기가 태풍으로 연기됐습니다. 제가 미처 하늘을 읽지 못하고 여러분들에게 취소 가능성이 있는 경기를 예측해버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사과드리면서 다음에 예측할 때는 제가 하늘까지 읽고 이 경기는 취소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것까지도 한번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전북과 수원의 경기입니다. 9월 28일 토요일 오후 4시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데요. 전북은 현재 리그 1위입니다. 18승 9무 3패, 울산과 함께 선두 경쟁을 달리고 있고, 수원은 8위입니다. 10승 10무 11패. 승리보다 이 패배가 많은 수원이죠. 이 두 팀이 만났습니다. 역대 전적에서는 수원이 30승 23무 28패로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10경기 전적에서는 전북이 6승 3무 1패로 정말 압도적으로 일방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올 시즌 두 번의 대결에서도 전북이 1승 1무 단 한 번도 지지 않았습니다. 전북이 올 시즌 잘 나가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기록으로 보면 최다 득점 1위입니다. 그리고 최소 실점 2위입니다. 전북이 왜 많은 골을 넣고 있느냐? 최다 도움 부분에서 1위고요. 최다 슈팅에서도 1위입니다. 그리고 최다 유효 슈팅도 1위입니다. 어쨌든 전북은 가장 K리그 1에서 상대 골문에 위협을 하고 있는 팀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가장 많은 골을 넣을 수 있는 그런 팀이다. 수원은 그 반대입니다. 완전 달라요. 수원은 리그 득점 6위입니다. 37골을 넣었는데 이 중에 외국인 공격수자 타가트가 16골로 팀 내 득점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타가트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사실 수원 같은 경우는요, 최근 경기 흐름도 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 타가트가 좀 뭐 대표팀도 오가면서 컨디션이 좋지 않은 점도 있지만 상반기에 좀 미치지 못한다, 좀 이런 좀 지적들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 리그 5경기에서 1승 2무 2패 좀 부진한 상황입니다. 이 사이에는 객관적인 전력에서 한 수 아래죠. 화성FC를 만나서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던 FA컵 4강전도 들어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원이 뭐 팀 내 분위기가 좀 썩 좋지 않다, 이런 이야기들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타가트를 말씀드렸는데 타가트가 몸 상태가 좋지 않다, 좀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전북 경기에서도 이 타가트의 몸 상태가 얼마나 올라오느냐가 수원으로서는 조금이나마 그나마 전북을 상대로 좀 승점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겠습니다. 지난 31라운드 울산 경기에서 타가트가 교체 출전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그 몸 상태가 완벽한 모습은 아니었죠. 그러다 보니까 수원으로서는 이 전북 원정이 좀 고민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전북 같은 경우는 지난 대구전 홈 경기에서 무패행진이 멈춰졌습니다. 예상외의 일격을 당했고, 또 이동국 선수도 300호 골, PK를 실축하면서 좀 영광스러운 기록을 도전할 수 있는 기회도 놓쳤죠. 이번 수원 경기에서는 이동국 선수가 300골 넣고 다시 승리하면서 선두 경쟁에서 또 치열하게 또 올라가는 모습, 좀 그런 결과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에서 결과적으로는 전북이 승리할 수 있다, 승리한다 라고 예상하겠습니다.
수원 어떻게 해요?
수원요? 어떻게 해야 되죠? 수원은 답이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지난 울산 경기에서 전반에만 슈팅 10개 때리면서 정말 그러니까 마른 수건, 마른 걸레를 그냥 쥐어짰거든요. 골을 못 넣는 이 확실한 마무리, 그러니까 타가트가 없으면 마무리를 할 수 없는 이 상황이 참 이 수원으로서는 아쉽죠. 수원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도 답을 모르겠습니다. 뭐 이임생 감독이 올 시즌 끝나고 감독직을 내려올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굉장히 배수의 진을 쳤지만 반등할 가능성이 또 썩 높다고는 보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원으로서 좀 큰 변화, 코칭 스태프의 변화랄지 뭐 선수단의 변화랄지 좀 다양한 변화들이 시즌 끝나면 좀 있지 않을까라고 감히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강원과 인천의 대결입니다. 9월 29일 일요일 오후 2시입니다. 춘천 송암 스포츠타운에서 열리는 경기인데요. 현재 강원은 5위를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인천은 11위죠. 지난 역대 전적에서는 10승 3무 9패로 이 강원이 근소하게 앞섭니다. 하지만 최근 10경기에서는 6승 2무 2패로 강원이 크게 앞섭니다. 올 시즌 두 번의 대결도 모두 강원이 승리했습니다. 워낙 인천이 이 시즌 초반, 중반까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좀 이 대결에서는 강원이 우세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만 놓고 보자면 강원도 조금은 이제 물음표가 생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난 성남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올 시즌 영플레이어상의 정말 가장 유력한 후보죠. 김지현 선수가 무릎 연골 부상을 당하면서 시즌 아웃이 됐습니다. 그리고 성남과 경기에서는 조재환 선수가 또 발을 다쳐서 병원에 실려가는 부상을 당했습니다. 올 시즌 김지현, 이 조재환, 이 강원의 공격을 이뤄가는 양대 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원의 공격을 버티고 있는 이 두 기둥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경기가 바로 인천전입니다. 하지만 인천은 여름까지 정말 기가 막히게 못해요. 근데 약간 쌀쌀해지면서 경기력이 살아났는데 그 중심에 무고사가 굉장히 최근 몰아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무고사는 골을 넣는 선수라는 거죠. 지난 31라운드 상주 원정 가서도 전반에만 인천이 3골을 넣고 3대2로 승리를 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무고사가 있었고요. 강원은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빠졌다라는 약점, 하지만 인천은 골을 넣을 수 있는 무고사가 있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포인트가 이 두 팀의 희비를 가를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인천의 경우에는 단순히 무고사만 있느냐? 아니죠. 케힌데. 제가 계속 이 오축 승부예측에서 말씀드리는 인천의 정말 포인트 중에 하나인 케힌데 선수가 이제는 좀 어느 정도 적응을 한 모습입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고향에 좀 갔다 오고 좀 이런 여러 상황들을 겪고 나서 좀 정신적으로도 좀 정리가 되고 좀 팀에 좀 녹아드는 모습이 있으면서 무고사에게만 좀 집중됐던 수비 부담을, 공격의 부담을 케힌데가 좀 나눠지면서 상대 수비수들을 좀 끌어주고 또 이런 모습들을 좀 볼 수 있거든요. 인천이 약점이 또 분명합니다. 공격이 잘 터졌는데 수비도 터졌어요. 이 인천의 수비가 살살 녹고 있습니다. 많은 골을 넣었는데 또 많은 실점을 하고 있어요. 사실 강원 같은 경우는 올 시즌에 기대 이상의 성적이라고 봐야죠. 김병수 감독 체제로 좀 뭔가 올 시즌 같은 경우는 병수볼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시즌이었으면 좋겠다 라는 목표를 가지고 시즌을 시작했는데 사실은 뭐 ACL, 다음 시즌 ACL 도전할 수 있는 뭐 그런 리그 순위까지 올라갔으니까요. 분명히 목표했던 그 이상의 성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뭐 주요 공격수들이 조금 부상당하고 이런 상황에서 또 크게 무리해서는 또 잔여 경기까지 또 그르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좀 그런 여러 상황까지도 고려한다면 두 시도민 구단의 대결에서는 비록 원정이지만 인천이 원하는 승점, 뭐 최소 무승부 정도는 거둘 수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조금 더 과감하게 예측을 해보자면 인천이 원하는 승점 3점을 얻으면서 기분 좋게 돌아올 수 있는 경기가 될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경남과 포항의 경기입니다. 9월 29일 일요일 오후 4시 창원 축구센터에서 열리는데요. 현재 경남은 10위입니다. 강등권 싸움 정말 치열하게 하고 있고요. 포항은 6위입니다. 이 상위 스플릿으로 가는 정말 어떻게 보면 마지막 한 자리, 6위 자리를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그리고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앞서고 있는 포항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역대 전적에서는 포항이 18승 6무 6패로 앞섭니다. 최근 10경기에서도 5승 2무 3패로 앞서고요. 최근 3경기에서 포항이 또 다 이기고 있다는 점, 이런 부분에서 포항이 뭐 경남 쉽게 이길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좀 예상을 할 수 있겠죠. 포항 특히 최근에 흐름이 좋습니다. 리그 5경기에서 4승 1무 하면서 김기동 감독의 축구가 이제 완벽하게 녹아들면서 굉장히 매력적인 축구를 하고 있거든요. 김기동 감독, 포항 선수들이. 그러다 보니까 포항이 최근 이 6위 경쟁, 중위권 싸움에서 가장 좋은 흐름을 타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경남 같은 경우는 최근 1승 2무 2패로 좀 최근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대할 만한 부분, 이 반등의 여지로 삼을 만한 부분이 최근 두 경기였던 울산전 그리고 서울전, 리그 2위, 3위에 있는 팀들과의 대결에서 지고 있던 경기를 경기 막판에 동점골을 극적으로 넣으면서 무승부로 끌고 왔다는 거죠. 경남이 지난 시즌 승격해서 리그 준우승까지 했던 그 저력이 있는 팀입니다. 그런 경남의 저력이 뒤늦게 발휘되고 있는 최근 그 두 경기라고 할 수 있겠죠. 특히 김종부 감독이 서울 경기를 마치고 경남 선수들에게 멘탈을 아주 엄청나게 강조했습니다. 질 경기를 무승부로 잡고 무승부로 끝날 경기를 이기는 결과, 이 결과를 바꿀 수 있는 힘은 멘탈에서 나온다라고 인터뷰 내내 멘탈이라는 단어가 한 20번 넘게 들은 것 같거든요. 정말 선수도 이 귀에 정말 가시가 돋칠 정도로 이 멘탈의 중요성을 김종부 감독에게 강요당하고 있다, 좀 그렇게 봐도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 홈에서 포항을 상대하는 이 경남 선수들이 조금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앞선 두 경기 질 경기를 무승부로 만들었으니까 이 포항을 상대로는 무승부로 할 경기를 또 승리로 기대하는 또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김기동 감독 또 김종부 감독 두 감독 참 경기 중 변수가 될 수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상황 판단이 빠르고 정확하다. 그래서 이 경기에서도 이 두 감독이 경기의 변곡점이 될 수 있는 포인트마다 좀 어떤 선택을 하는지를 보는 것도 승패를 떠나서 좀 재밌는 요인이 될 것 같은데요. 이 경기의 또 다른 재미 요소는 경남의 제리치 그리고 포항의 완델손의 대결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과연 어느 선수가 더 빨리 더 많이 터지는 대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제리치 같은 경우는 강원에 있을 때는 조금 김병수 감독이 추구하는 그 병수볼에 맞지 않기 때문에 좀 기회를 많이 얻지 못하다가 김종부 감독에게 러브콜을 받고 경남에 와서는 우리가 알던 그 제리치의 모습 그대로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완델손 같은 경우는 김기동 감독이 어떻게 하면 완델손이 가장 극대화될 수 있을지를 잘 알고 그 모습을 경기 중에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완델손, 제리치 어느 선수가 또 먼저 기선제압을 하고 더 많은 공격 포인트를 올릴 것인지 이 경기에서 이 어느 선수가 웃느냐에 따라서 포항과 경남, 경남과 포항 어느 팀이 웃느냐도 가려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종부 감독의 3백은 좀 유기적으로 공격까지도 좀 가담하고 그러면서 공격적으로 나가는 3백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3백이 또 얼마나 효과적일지, 포항의 이 완델손, 또 일류첸코, 팔로세비치 이런 외국인 선수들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을지 또 경기를 보는 재밌게 보는 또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기를 종합해보면 제가 양팀 다 좀 칭찬을 했지만 아주 근소하게, 좀 근소하게나마 그래도 포항이 좀 낫지 않나. 최근의 흐름, 이 흐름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경기에서 좀 포항이 승리한다면 6위를 좀 굳힐 수 있는 가능성도 어느 정도 좀 보이기 때문에 포항이 승리한다, 승점 3점 얻는다 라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preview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전문가분들과 함께 더 많은 리그, 매라운드 전경기 preview까지 좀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댓글로 이번 주에는 어느 경기를 좀 예측해달라 이런 좀 요청을 남겨주시면 제가 그런 여러분들의 반응도 또 적극 수렴하겠습니다. 유튜브 오늘의 축구 구독해주시고요. 또 좋아요와 댓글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축 승부예측은 오늘의 K리그 앱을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